장모님, 얼굴이 지금 황달 낄 것처럼 지금 <laughs> 누래요.
그래?
네.
3일 동안 화장실을 못 가서 그래.
왜 화장실을 못 가요? 뭐 얼마나 기름진 것만 드시길래.
여자들은 남자보다 변비가 심하다는데 나는 너무나 심해. 봐라. 이거 여기 변비라고 써있지. 봐봐. 얘도 여기 변비약이라고 써있지. 그래도 안 돼.
저는 화장실 잘 가는데? 저도 변비 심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황금구렁이 먹고 변비가 말끔하게 나았거든요.
응. 몽구렁이?
황금구렁이.
황금구렁이?
예. 식약처 인증 차전자피 식이섬유 황금구렁이. 질경이 씨앗의 껍질로 장내에서 물과 만나 40배 팽창하여 묵은 변을 자극 없이 깔끔하게 배출. 하루 2포 황금구렁이로 묵은 변 초전 박살. 단 5일 동안 원여사 채널 최저가 할인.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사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
<laughs>
여러분들도 황금구렁이 먹고 변비 안녕.